우리는 종종 화려한 무대나 큰 환호를 떠올립니다. 하지만 진짜 감동은 언제나 조용히 시작됩니다. 한 곡의 노래가 마음 깊숙이 스며들고 그 여운이 오래도록 남아 하루를 버텨내는 힘이 되는 순간 말입니다. 이번 부산 콘서트는 바로 그런 음악의 힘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환희는 전국 투어의 흐름 속에서 부산 관객과 다시 만납니다. 이미 창원과 대구에서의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치며 그의 무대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의 감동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부산 공연은 단순한 투어의 한 지점이 아닙니다. 음악이 사람을 위로하고 서로 다른 삶을 잇는 다리가 될 수 있음을 가장 분명하게 드러내는 무대가 될 예정입니다. 이번 공연에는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한부모 가정과 다문화 가정이 초청되어 공연을 함께 관람하게 됩니다. 문화적 환경적 여건으로 인해 공연장을 찾기 어려웠던 이들에게 음악을 선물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시작된 이 초대는 단순한 이벤트를 넘어 진심 어린 나눔의 실천이라 할 수 있습니다. 환희는 이 무대를 통해 노래로 위로를 건네고 같은 공간에서 같은 감정을 나누는 경험을 선물하고자 합니다. 부산이라는 도시는 늘 다양한 이야기를 품고 있습니다. 바다처럼 넓고 깊은 삶의 결 속에서 각자의 방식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한부모 가정의 부모는 책임과 사랑을 동시에 짊어진 채 하루를 버텨내고, 다문화 가정은 서로 다른 언어와 문화 속에서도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하나의 삶을 만들어갑니다. 환희는 그들의 삶을 설명하려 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는 노래를 통해 그 모든 삶이 존중받아야 할 가치라는 사실을 조용히 전합니다. 무대 위에서 울려 퍼질 그의 목소리는 과장되지 않습니다. 담담하지만 진심이 담겨 있고 절제되어 있지만 깊은 감정을 품고 있습니다. 빠른 곡에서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전하고 느린 발라드에서는 말로 꺼내지 못했던 감정들을 자연스럽게 끌어올립니다. 관객은 노래를 듣는 동안 자신의 이야기를 떠올리고 그 감정이 무대 위의 목소리와 겹쳐지는 순간을 경험하게 됩니다. 특히 이번 공연에서 초청된 가족들에게 이 시간은 오래 기억될 특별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아이의 손을 잡고 함께 듣는 노래, 부모의 어깨에 기대어 느끼는 멜로디는 단순한 공연 관람을 넘어 하나의 추억으로 남습니다. 그 기억은 시간이 지나도 쉽게 사라지지 않고 삶이 힘들 때마다 조용히 떠올릴 수 있는 위로가 됩니다. 환희의 무대가 특별한 이유는 화려한 연출이나 강한 메시지에 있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 쌓아온 경험과 진심이 만들어내는 자연스러운 몰입감, 그리고 관객을 향한 존중이 그의 공연을 완성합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관객을 바라보며 노래하지만 그 시선에는 거리감이 없습니다. 같은 눈높이에서 감정을 나누고 같은 호흡으로 시간을 채워갑니다.
공연이 진행될수록 관객의 표정은 달라집니다. 처음의 설렘은 집중으로 바뀌고 이내 공감과 여운으로 이어집니다. 노래가 끝나도 마음속에서는 여전히 멜로디가 흐르고 각자의 삶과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이것이 환희가 음악으로 전하고자 하는 진짜 메시지입니다. 위로는 크게 외칠 때보다 조용히 곁에 머물 때 더 오래 남는다는 사실 말입니다. 부산 공연을 마친 뒤에도 그의 여정은 계속됩니다. 안산과 서울로 이어지는 무대 위에서 환희는 또 다른 관객과 같은 이야기를 나눌 것입니다. To be continued라는 이름처럼 그의 음악은 한 번의 공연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 이어집니다. 오늘의 노래는 내일의 기억이 되고 그 기억은 다시 삶을 지탱하는 힘이 됩니다. 이번 부산 콘서트는 그렇게 완성될 것입니다. 화려함보다 진심으로, 소리보다 마음으로 다가오는 무대, 한부모 가정과 다문화 가정을 향한 이 따뜻한 초대는 음악이 가진 가장 본질적인 가치를 보여줍니다. 환희의 목소리는 그날 밤 공연장을 채우는 소리가 아니라 각자의 마음속에 남아 오래도록 울리는 온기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온기는 시간이 지나도 쉽게 식지 않을 것입니다.